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일 번 A 행렬의 성분이 일, 이, 영, 일에 대하여 A 이십 제곱은 A 제곱을 하게 되면 결국 일, 사, 영, 일 행렬이 되겠죠? A 세제곱은 A 제곱에 A 행렬을 곱했기 때문에 이를 곱하다 보면 결국 일 행 이 열의 성분이 이 플러스 사, 그래서 성 일, 육, 영, 일 행렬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규칙을 통해서 A의 이십 제곱은 결국 일 행 이 열의 성분이 이 곱하기 이십이 되기 때문에 일, 사십, 영, 일 행렬이 됩니다. 이 번 A 행렬이 일, 영, 영, 이 행렬에 대하여 A 이십 제곱은 A 제곱은 일, 영, 영, 사가 되겠죠? A 세제곱이 된다면 이 행 이 열의 성분이 이의 세제곱이 됩니다. 그러므로 A 이십 제곱은 이 행 이 열의 성분이 이의 이십 제곱이 되기 때문에 행렬은 일, 영, 영, 이의 이십 제곱 행렬이 됩니다.